음, 제가 원스한테 할 말도 있고 해서 브이앱을 켰어요. 저는 인스타 사진을 올리고 그런 논란이 있는지 진짜 전혀 일도 몰랐어요. 근데 모모 언니가 안무 연습 하는 날에 저한테 다현아! 이러면서 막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그런 일이 있었구나. 아, 어떻게 봐야 그렇게 보일까. 진짜 많이, 아, 진짜 그 사진을 연구해봤어요. 그래서 뭐 이 정도는 쯔위 같고, 뭐 이 정도는 미나 언니 같고, 뭐 결론은 미나 언니다, 뭐 사나 언니다, 뭐 이런 얘기가 <laughs> 이런 얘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모모 언니가 그랬다, 원스가 그랬다. 그래서 모모 언니가 저한테 물어본다고 그랬다. 그래서 원스한테 바로 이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안무 연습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아니 더 장난치고 싶었는데 뭔가 좀 한참 뒤에 얘기해주고 싶었거든요. 근데 또 원스가 너무 막 혼란스러워하면은 미안하잖아요. 뭔가 더 놀리고 싶었는데 나는 진짜 인스타 올리고 그런 일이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. 모모 언니가 얘기해줘서 알았어요. 어쨌든 아, 그게 쯔위야,
응.
내 사진 올린 거 봤어?
응, 봤지.
너가 보기에 누구 같았어?
언니 같았어.
아니 모든 우리 트와이스 멤버들은 모든 멤버가 저 같다고, 그치? 누가 봐도 다현이라고 그랬는데 아, 그런 논란? <laughs> 논란이야? <laughs> 논란인지 전혀 몰랐어요. 그랬다고요. 나야. 나라고. 나야. 이제 해결이 좀 풀렸나요? <laughs> 나 아니고 미나 언니, 쯔위, 사나 언니라고 했던 사람 지금 손들고 지금 서 있어요. 혼나야 돼. 나를 어? 지금 어? 몇 년을 봤어. 아, 물론 뭐 얼마 전에 이렇게 트와이스를 좋아해주신 원스도 있겠지만 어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. 나중에 내가 인스타 댓글 확인해보니까 다현? 사나? 미나? 쯔위? 어, 댓글 보고 깜짝 놀랐어요.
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안 돼요. 나 이거 쭈이 하는 거 봤어. <laughs> 난 안 당할 거지롱. <laughs>